출근길 묵상 365 2021년 6월 10일 말씀이 삶 속에서 결실하게 하는 세 가지 방법. 한국교회의 초기 선교 역사에는 전 세계의 다른 선교지의 교회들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독특한 점이 있었습니다. 1885년 4월 5일 한국교회 첫 선교사들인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가 제물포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일본에 간 이수정이 한문성경에 한국말 토를 붙인 현토 한한 신약전서를 가지고 입국하며 뿌듯했습니다. 선교사가 선교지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성경을 가지고 선교 현지에 파송받는 예의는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선교사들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미 신의주부터 저 아래 목포, 부산에 이르기까지 로스역 한글판 신약 쪽복음을 사람들이 읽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주에서 존 로스 선교사가 이응찬 등의 한국인들과 함께 한글로 성경을 번역해 1882년에 누가복음서와 요한복음서를 3,000부씩 인쇄했습니다. 그것을 책을 권해서 판매하는 사람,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판매하는 권서를 통해서 보급했습니다. 공식 선교 이전부터 성경의 토대를 두고 신앙생활을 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소수였지만 구한말과 일제시대, 건국 초기까지도 민족과 사회를 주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씨를 뿌리는 자의 비유 속에서 원인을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6절에서 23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첫째, 깨달음을 방해하는 요인들을 물리치라. 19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말씀이 결실하지 못하는 첫 번째 사람은 밭 근처의 길가에 뿌려진 씨앗과 같은 경우입니다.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하는데 못하는 이유는 악한 자 때문입니다. 여기서 악한 자는 구체적으로 사탄입니다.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라고 합니다. 아예 말씀을 듣고 깊이 숙성시키지도 못하고 말씀 자체를 빼앗겨 버리는 상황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듣는 일이 이런 영적인 싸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깨달음을 방해하는 사탄과 맞서 싸울 각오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일하는 사람으로 살면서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방해하는 요소를 열거해 보십시오. 경무, 분주함, 나태함, 타성, 취미와 여가생활, 한눈팔 요소들, 불신앙 등등 많지 않습니까? 둘째, 말씀의 뿌리를 내려 환난을 견디라. 20절, 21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돌밭에 뿌려진 씨앗은 처음에는 싹이 나지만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합니다. 인생을 겪으면서 당연히 맞닥뜨리게 되는 환난이나 박해가 있을 때 넘어지는 사람입니다. 인생에서 환난은 누구나 겪습니다. 어려움을 견딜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을 간구합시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 어려움을 이기고 말씀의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또한 어려움이 있기 전까지 뿌리를 깊이 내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묵상하고 암송하는 말씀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환난이나 박해와 같은 어려움이 올 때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내공이 생깁니다. 말씀의 뿌리를 내려야 삶 속에서 실천하고 환난도 이깁니다. 셋째, 염려와 유혹을 극복하라. 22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앗은 자라다가 세상 염려와 재물에 대한 욕심으로 인해 결실하지 못하는 사람을 비유합니다. 이런 염려와 유혹을 극복해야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 우리 삶 속에서 수많은 말씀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 염려하십니까? 그 염려를 극복해야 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우리가 염려하는 모든 것, 우리 삶의 필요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우선순위가 분명한 우리의 소명을 늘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합니다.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있을 때 바울의 가르침대로 기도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고 기도하면서 염려와 유혹을 극복합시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무엇이 삶 속에서 말씀의 결실을 방해하는지 정확히 진단하겠습니다. 깨달음을 방해하는 요인들이 무엇인지 찾겠습니다. 말씀이 뿌리를 내리도록 말씀을 학습하는 노력을 체계적으로 시도하겠습니다. 세상 염려와 재물에 대한 욕심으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겠습니다. 염려 대신 기도하기를 실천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가르치신 씨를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 말씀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소서. 일하는 사람으로서 말씀의 깨달음을 방해하는 요인들을 잘 파악해 제거하고 말씀의 뿌리를 내리도록 잘 배우고 익히겠습니다. 기도하여 염려와 유혹을 극복하게 도와주소서. 좋은 땅에 뿌려진 씨처럼 말씀을 듣고 깨달아 결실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